두 명이요. 예.
시간에 외롭지 않게.
재밌겠다. 남이섬 도착.
뭐?
잔잔하게 돌아다닐 수 있어서 좋다.
아니 그리고 오고 싶어 했는데 둘이 오면 마음에 걸리니 가자고 했는데 얘는.
맞아. 어찌됐든 잔잔하니 좋네.
아, 너무 좋다.
어, 저희는 지금 남이섬 외곽 쪽으로 한산하게 강 따라서 어, 이렇게 산책하고 있습니다. 제 밥 먹으러 왔나봐.
밤
어, 와, 얘 진짜 잘 탄다. 오, 저 위에도 있어.
두 마리야.
두 마리의 쪼으네. 오, 싸운다. 친하지 않나 봐. 어, 쟤 밤 주웠다. 밤 하나 주웠어.
어, 새다.
어, 세상 편하게 사네.
<laughs> 세상 편해 보여.
그치? 어,
저 세수하는 거 여기 다 똑같아.
어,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는 거야. <laughs> 아, 참.
신기하네.
얘네는 날지 못하는 애들인가 봐, 그치?
어, 그런 것 같아요.
자기들만의 루틴이 있나 봐. <laughs> 겁나 웃긴다, 쟤네. 아니, 어디 날아갈 일도 없을 것 같은데 <laughs> 몸단장 오지게 잘하네. 인도 아닌가? 음, 음, 음. 아, 너무 크다. 제가 볼 때 그냥 하루 종일 천천히 어, 그렇게 돌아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작은 편은 아니라서 너무 조급하게 보고 그러면은 재미없거든요, 이런 데는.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쉬면서, 돗자리 깔고 쉬면서 어, 돌아다니고 밥 먹고 하면서 하루 종일 여기에서 있으면은 저절로 힐링이 되죠.
우리 일로 가보자요.
저는 오늘 남이섬 갔다가 쁘띠프랑스 갔다가 아침고요수목원으로 갈 거예요. 저는 지금 급하게 돌아보고 있는데, 이 세 군데를 놀러 온 사람이 돌려고 하면 뭘 제대로 구경을 못 할 거예요. 왜냐하면 이게 거리도 멀고 또 이게 또 구경하는 게 이게 크거든요. 그런데 이제 저는 오늘 여기가 군민의 날이고 해서 어, 세 군데를 한번 다 돌아보려고 합니다. 여기 나가서 밥도 좀 먹고 이런 게 저절로 힐링 되지. 아휴, 여기 또 은행이 또 오지게 떨어져 있어서 똥냄새 많이 나네.
그래도 이렇게 여유 있게 돌아보는 것도 처음인 것 같다.
차, 차, 차. 어.
여유로운 마음으로.
어. 짜자잔. 이 느낌이 전달될지 모르겠지만 탁 트이고 조용한 게 너무 좋다. 아. 음. 슝. 여기 사진 하나 찍.
이제 빠져.
자, 아까 저쪽 우리 남이섬 끝쪽에 갔잖아요. 다시 또 이제 반대편 끝쪽, 선착장 있는 끝쪽까지 왔고요. 여기가 끝입니다. 이쪽 끝은 처음인 것 같아. 원래 이쪽은 안 오게 되더라고요. <laughs> 소리 빽빽 질러, 쟤네. <laughs> 와, 야, 가까이서 온다. <laughs> 야, 밥 먹으러 갑시다. 배고픕니다. 꼬꼬꼬꼬꼬. 호.
열두 시가 다 됐네.
그지? 어쩐지 내가 너무 배고팠다 했어. 자, 어, 동네 맛집 육개장.
물비린내.
나는 말았어.
몰라?
얼큰하고 아주 속이 훅 풀리는 게 먹고 싶을 때는 어, 육개장, 어, 로컬 맛집입니다. 띠 프랑스에 이제 다 도착했고요. 오늘 차량이 좀 많아요. 그래서 지금 차가 밀리고 있고, 모르겠어요. 주차까지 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, 여러분. 이십 분이나 삼십 분 있다가 다시 켤게요. 여러분 보이는 저 앞에가 쁘띠 프랑스고요. 이쪽이 이탈리아. 저희는 요거 받고 바로 들어왔습니다. 이탈리아 마을 도착. 피노키오, 요게 상징적이죠, 여러분. 이탈리아 마을의 상징. 쁘띠 프랑스는 한, 한 다섯, 여섯 번 갔는데 이탈리아 마을은 한 번도 안 왔어요. 붙어 있는 거예요, 여러분. 이게 제페토 거리. 아직 안 하고 있어서 여기 앞에가 전시관이거든요. 이 층은 이렇게 연결을 싹 시켜놔서 좋네. 그지? <laughs> 우리가 안 간 길로만 간다. 어휴, 어휴. 우리 피노키오 친구 방이네.
이렇게 자는 거 봐. 우리 여기서 찍을까?
<laughs> 그래, 여기 찍자.
우리 여기서도 찍자.
그래, 여기도 이쁘게 잘 나오겠네. 음. 아, 이엔드야. <laughs> <laughs>
예쁘다.
어.
몇 시에요?
지금 네 시 되지 않았을까?
우리 아침 고요도 가야 되는데?
어, 이제 나갑시다.
아침 고요는 넓어서 보는 게.
응, 응. 다 본 것 같아, 우리. 얼추 다 봤어.
어, 가자 이제.
이제 다 구경했고요, 여러분. 아, 그래도 이, 이, 이 코스가 생각보다 길어가지고, 한 시간 넘게, 한 시간 넘게 봤지, 우리.
그런 거 같은데요?
한 시간은 넘은 것 같아, 내가 볼 때. 한 시간 넘게 구경하고 나왔고요.
한 시간 반, 두 시간.
어, 아, 좋았어요. 나, 핫도그, 핫도그, 핫도그.
이거, 이거 밑에 저것도 있어. 소스 하세요. 소세지는 안 먹어?
나 핫도그랑,
어, 핫도그랑? 또.
예, 그리고 소세지 하나랑요. 예, 예. 옆에로 가져가면 돼. 그 다음에 토마토. 오씨.
어디서?
여기.
아, 뭐走了，来不及了，我们还有很多时间。还有。 어, 맛있겠다. 우리 옛날에 연유 핫도그 먹어봤잖아.
음, 와우, 어. 음, 음,
또 배고프다 그러면 안 돼.
네.
<laughs> 나 대구 먹을까? 우리 매표소도 아직 안 간 거 아니야?
맞아.
우리 이거 마감되는 거 아니야? 이거 먹는 거 먹고 가는 거 아니야?
아, 아니야.
설마?
마감입니다. 그럴까봐.
음.
그럼 네 하고 나와야지.
두 명이요. 예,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아침고요 수목원에 도착해서 어, 지금 들어왔고요. 한 바퀴 돌아볼게요. 어떨지 모르겠네. 꽃들이 좀 많이 있나? 어, 그래도 어둡지 않아서 좋다.
음.
은근히 그래도 꽃이 있네.
그래도 그 시간에 나왔으니까 이나마.
어, 맞아, 맞아.
늦게 나왔으면 더 못 봤겠다.
어, 어휴, 여기도 이쁘게 해놨다.
두근두근. 어, 이쁘다.
근데 꽃들이 시들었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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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